나이가 들어갈수록 시간은 빨리 지나갑니다. 제가 40대가 되고 나니 30대 때와는 또 다른 세월의 속도감에 놀랍니다. 자고 일어나서 특별히 한 것도 없는데 하루가 끝이 나고 해가 바뀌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느새 메리 크리스마스 라고 인사를 하고 있더군요. 시간이 지나면 결국엔 나이를 먹게 되고 늙어간다는 것은 그리 유쾌한 일은 아닙니다. 얼굴에 주름이 하나 둘 늘어가고 나이에 맞게끔 나이 값도 해야 되고 신체 기능은 점점 둔해지게 되지요. 세월이 야속하기만 합니다. 하지만 가는 세월을 막을 수는 없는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아름답게 늙어가기로 마음 먹었어요. 시간을 소중히 잘 활용해서 나중에 후회하지 않기로요. 세상에 시간을 투자해서 안 되는 일은 없더군요. 인터넷은 점점 발전해서 내가 원하는 정보는 검색을 통해 언제든 손에 넣을 수 있고, 철도 기술의 발전으로 부산과 서울을 2시간 30분이면 닿을 수 있게 되었고, 지구가 아닌 다른 별의 탐사선도 보낼 수 있고, 다양한 약들이 개발되어 인간의 수명도 많이 길어지게 되었습니다. 이 모든 것이 시간을 투자한 결과입니다. 이토록 소중한 시간을 우리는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.